이천십구 년 구월 구글이 세계 최초로 양자 우위를 달성한 양자 컴퓨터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구글에게는 엄청나게 큰 그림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작년에 구글이 오십삼 큐비트로 이뤄진 양자 컴퓨터를 발표한 데에 이어서 얼마 전엔 하니웰이 육십사 개의 양자 볼륨을 가진 컴퓨터를 발표했는데요. 물론 양자 컴퓨터가 기존의 슈퍼컴퓨터가 하던 일을 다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특정 연산에 있어서 슈퍼컴퓨터보다 훨씬 더 높은 성능을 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다들 알고 있는 것처럼 양자 컴퓨터는 양자역학의 양자 얽힘을 이용하는 것인 만큼 고작 몇 개에 불과한 큐비트가 제대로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절대 영도와 완전히 진공인 환경을 만드는 등 굉장히 많은 물리적 제약이 있습니다. 때문에 가정용 컴퓨터 같은 개념보다는 기존의 거대한 슈퍼컴퓨터의 센터를 성능을 향상시키거나 그것을 대체할 수 있는 기술에 더 가깝죠. 그래서 제 기존의 양자 컴퓨터 영상에서도 우리 집에 컴퓨터가 빨라지지가 않으니까 의미가 없다라는 그런 주장도 있었죠. 그런데 이렇게 퍼스널 컴퓨터가 놓인 그 자리를 대체할 수가 없다라고 해서 양자 컴퓨터가 우리에게 미치는 영향이 과연 적을까요? 그럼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과연 미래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저는 과학에 대한 지식이 많고 과학기술에 대한 동향을 잘 알아야지 앞으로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크게는 물리학의 발전 방향과 일 차 산업혁명에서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이어지는 기술혁명을 생각하면 되고, 작게는 최근 수십 년간의 기술 발전 방향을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보는 포인트는 일 차에서 삼 차 산업혁명으로 갈수록 단 한 개의 기술혁명보다 다양한 기술의 융합으로 발전해 간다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차 산업혁명은 석탄이나 증기기관 같은 한두 개의 기술혁명으로 인해서 일어났지만 삼 차 산업혁명부터는 단 하나의 기술로 이 혁명을 정의할 수가 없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을 보통 초융합, 초연결이라고 하는 것이 기존에 있던 기술과 융합을 하게 돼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 때문이죠. 즉 제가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양자 컴퓨터가 양자 컴퓨터 그 자체보다는 기존의 기술들과 시너지를 일으켜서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 전혀 다른 기술이 될 거라는 의미입니다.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면서 텍스트 컨텐츠를 양산하는 블로거가 유행을 했었습니다. 저는 이천칠 년부터 네이버 블로그에 상대성 이론이나 양자역학을 포함한 과학, 경제, 시사에 관한 포스팅을 했었죠. 과거의 싸이월드 감성은 옛것이 되고 길거리에서 손쉽게 맛집 정보나 데이트 코스를 검색할 수 있는 블로거가 뜨게 되는 건 기술의 변화가 가져온 당연한 결과였을지도 모릅니다.
많은 파워블로거는 유명해졌고 돈을 벌기도 했죠. 스마트폰과 쓰리지라는 기술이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할지 모르지만 쓰리지에서 포지 엘티이로 넘어갈 때만 해도 사람들은 지금의 인터넷 속도도 충분히 빠른데 통신사들이 요금을 올리기 위한 수작이다라는 주장들도 많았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포지 엘티이는 우리에게 전혀 다른 생태계를 선사하게 되었죠. 데이터량의 증가는 바로 텍스트에서 영상으로의 시대를 전환하는 것을 의미했으니까요. 포지 엘티이 인터넷의 빠른 속도로 영화 다운 속도가 백 배 빨라진다는 얘기에 사람들의 반응은 그렇게 빠를 필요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빠른 데이터 속도의 증가는 데이터 사용량이 큰 작업이 가능해진다는 것이었고, 텍스트보다 용량이 큰 사진과 그보다도 용량이 큰 동영상을 미리 다운을 받지 않고 인터넷으로도 볼 수 있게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유튜브는 유튜브의 기술력이 만든 게 아니라 포지 엘티이라는 빠른 통신 속도 기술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야기한 기술 발전의 동향을 종합하면 어떻게 될까요? 제 생각에는 답은 이미 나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가지의 혁신적인 기술이 바로 우리 눈앞에 와 있는데, 바로 양자 컴퓨터로 인해서 연산 속도의 획기적인 증가와 파이브지 통신으로 인해서 통신 속도가 획기적으로 증가하는 게 우리 눈앞에 와 있기 때문이죠. 제가 십 년 전쯤에 창조의 엔진에 나온 그레이구 시나리오를 생각을 할 때 나노로봇 같은 작은 기기에는 그 크기가 너무나도 작아서 인공지능 같은 방대한 연산을 처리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엘티이 통신 같은 통신 기술이 나오고 통신 속도가 증가하는 걸 보면서 나노로봇의 인공지능 연산을 굳이 나노로봇 내부에서 처리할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을 했죠. 외부에 있는 슈퍼컴퓨터 인공지능에서 데이터를 연산을 해서 나노로봇과 통신만 가능하다면 그레이구 시나리오도 이론적으로 가능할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가능하려면 엄청난 연산 속도를 가진 슈퍼컴퓨터와 엄청난 데이터 통신 속도가 필요하다는 게 제 결론이었죠. 그리고 이제는 미래 기술로 여겨왔던 양자 컴퓨터가 등장을 했고 엄청난 데이터 통신 속도를 자랑하는 파이브지 통신 기술도 등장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제 생각에 앞으로는 데스크탑, 노트북, 태블릿, 스마트폰 이런 기기들에서 연산 처리 장치가 불필요해진다는 것입니다. 만약 양자 컴퓨터와 슈퍼컴퓨터가 조합을 해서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각 도시마다 건설을 하고 스마트폰 같은 모바일 기기가 해야 될 연산을 이 센터에서 대신 연산을 하고 우리는 그 데이터를 통신으로 받기만 하게 되면 이론적으로 양자 컴퓨터의 성능을 지닌 모바일 기기를 들고 다니는 것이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측은 제 망상이 아니라 이미 구글에서 스테디아 서비스를 시작을 하면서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일이죠. 이천십구 년도 초에 구글이 스테디아 플랫폼을 발표할 때만 해도 구글이 왜 저런 거를 하지? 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이천십구 년 구월 구글이 세계 최초로 양자 우위를 달성한 양자 컴퓨터를 발표를 하게 되면서 구글에게는 엄청나게 큰 그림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스테디아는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인데 말 그대로 기기에 게임을 직접 설치를 할 필요가 없이 스테디아에 접속을 하기만 하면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즉 게임 플레이에서 발생을 하는 연산 작업은 구글의 슈퍼컴퓨터들이 대신하는 것이고 스마트폰은 통신으로 이것을 처리하는 것이죠. 현재는 북미 지역에서만 정상적으로 서비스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러한 초대형 슈퍼컴퓨터 센터를 각 도시마다 설치를 해야지 핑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국내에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합니다. 하지만 이론적으로는 이러한 방식이라면 모두가 손에 슈퍼컴퓨터를 들고 다니는 그런 세상이 오게 될지도 모르죠. 그리고 하드웨어의 크기에 상관없이 슈퍼컴퓨터의 연산 속도를 지니게 된다면 스마트폰의 등장이 엄청난 변화를 만든 것보다도 더 큰 변화가 오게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 양자컴퓨터와 파이브지 통신 기술의 융합은 기계의 하드웨어적인 한계를 완전히 극복하게 될 겁니다. 스마트폰의 성능이 천만 원이 넘는 거대한 커순행 피씨의 성능을 가뿐히 넘어가게 될 것이고 프로세서의 빈자리로 배터리 용량도 늘어나고 발열도 줄어들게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된다면 시장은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면 그러면 구글 주식을 사면 돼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지만 물론 구글 같은 기업은 현재보다도 엄청나게 성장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경제 얘기는 사실 최대한 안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미래를 주제로 한 얘기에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서 약간만 얘기를 해보자면 결국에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같은 퍼스널 기기들의 연산 속도를 모두 다 늘리기 위해서는 세계의 각 주요 도시마다 엄청난 규모를 지닌 슈퍼컴퓨터와 양자컴퓨터가 조합이 된 거대한 데이터 센터들이 굉장히 많이 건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이 서비스를 이용하게 되면 과부하가 올 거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센터를 확장하고 더 지으면 끝나는 문제라서 결국 앞으로 미래에는 반도체의 수요 증가가 현재보다 몇 배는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반도체 하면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있는 그 기업들이 수혜를 결국 보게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물리학이나 과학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미래를 예측해보기를 좋아해서입니다. 현재 제 채널에 처음 올린 것으로 되어 있는 부동산 영상에서 이천십팔 년도 중순쯤에 저는 사, 오 년간은 서울 집값이 결국에 올라갈 것이라는 것을 통계를 통해서 접근한 적도 있죠.
아무튼 과학기술의 발전과 이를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제가 좋아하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엔 미래엔 personal 피씨의 연산 자체를 스트리밍을 하고 게임을 하기 위해서 이를 정기 구독하는 세상이 오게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만.